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기업 속의 전문 채널 빨강 더블체크맨의 곽부장입니다. 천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4분기, 2020년 4분기 2차전지 부분 매출액이 55% 이상 증가 전망인 기업으로 평가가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전해질 수요가 좀 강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뭐 증설 효과에 대한 부분도 추후에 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정보다 빠른 시점에 증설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2분기 중 탑라인에서 증설 효과가 반영될 전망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며, 다만 2분기에서 3분기 중 이익단에서 초기 가동에 따른 이익률 하락이 발생할 가능성은 있으나 일회성 요인으로 독보적인 시장 지배력을 갖고 있는 천보의 주가 모멘텀을 훼손할 정도는 아닐 것으로 현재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주목되는 것은 2020년 4분기 연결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죠. 그래서 뭐 전년도 대비해서 좀 증가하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특히 중국향 매출 증가, 뭐 전해액의 판매 증가로 주 요인으로 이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반기 말 예정되어 있는 증설 완료 시점이 예상보다 빠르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빠르면은 이번 2분기 때 일회성 비용에 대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은 뭐 증설 효과가 계속해서 좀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현재 지금 시장에서는 천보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성과를 얘기를 하고 있고 긍정적인 평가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상을 웃도는 실적 기대가 나온다라는 내용의 조사 분석자의 보고서가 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비 대비해서 30% 이상 성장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 함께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관련되어서 한번 자세하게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당 말씀드린 내용은 뭐 이런 내용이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2019년, 2020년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래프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증가하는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추후에 증설에 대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주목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다 뭐 말씀드린 내용인데요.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복잡하게 좀 내용이 나와 있는데, 뭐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본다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전반적으로 전자 소재 매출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말씀을 드리고, 2차전지 소재 부분 매출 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이제 우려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 드리면은 국내 배터리 고객사와의 좋은 관계가 지속되고 있는 벤더의 지위에는 흔들림이 없는 것으로 현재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려가 좀 있었습니다만 전혀 흔들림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엔캠과의 분쟁도 2020년 3분기 기점으로 일단락 되은 거죠. 분쟁이 있었는데요. 작년 3분기 때 일단락 되었다는 그 얘기입니다. 제품은 물질, 공정 특허 만료로 공정상 수율, 품질과 판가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되어 경쟁력 지속 유지가 될 것이다. 좋다, 이런 얘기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2021년 같은 경우에도 뭐 전해액이 중국향 고객사 물량 증가로 전방산업 호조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고, 뭐 2000톤의 큰 폭의 증설 효과 반영도 예정이 되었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자세하게 재무제표라든가 이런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천보. 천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상률 외 16인이 56.98% 지분을 가지고 있고 자사주가 1.6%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58%, 59% 정도가 현재 지금 거래가 되고 있지 않는 주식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41%만 거래되기 때문에 좀 수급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좀 뭐랄까 매도 물량이 이렇게 막 이제 거래액이 좀 작기 때문에 좀 탄력적으로 움직였던 거죠. 그래서 어쨌건 현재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것은 41% 정도만 거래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 컨센서스를 한번 볼게요. 현재로서는 뭐 매수의 의견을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매수에서 이 강력 매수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총 13개의 추정기관에서 목표가는 22만 2천원 정도 평균가를 좀 제시를 하고 있어요. 현재 가격이 19만 4,800원이니까 지금 22만 2천원까지는 upside가 남았다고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이건 평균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목표가 상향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 하단에서 보시는 것처럼 투자 의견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긍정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주가도 움직이고 있다라고 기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실적을 보면은 이걸 봐야 되겠죠. 예, 전분기 대비해서 좀 증가가 되는데요. 매출액이 383억에서 451억으로 증가가 됩니다. 증가가 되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71억에서 95억으로 껑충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큰 폭은 아니지만은 성장하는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본총계나 부채비율 이런 부분으로 봐야 되겠죠. 뭐 자본총계는 2149억인데요. 부채가 11%밖에 안 돼요. 그리고 현금 유보율이 4336%, 재무적 안정성이 대단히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지금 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2017년도에서 19년도까지 20% 이상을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좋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 3분기까지 나와 있네요. 한 18.47% 유지되고 있으니까 제가 영업이익률이 10% 이상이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좋다고 말씀드리고, ROE는 10% 이상이니까 좋고 ROA가 5% 이상이니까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컨센서스만 좀 간단하게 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컨센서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22만 2238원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최고 목표가는 25만원까지 지금 제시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나금투와 한국투자증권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적정 주가 평균가 18만원에서 22만 2천원까지 올라온 부분은 이 증감이 22.85%가 증가가 됐습니다. 이런 것처럼 목표가 상향 조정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천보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가파른 이익 성장이 있는 거고, 2차전지 부문에서 매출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뭐 근본에 발표가 되는 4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뭐 증설 효과가 빠르면 2분기 때부터 나타날 수 있다. 다만 일회성 비용에 대한 부분이 반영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 부분은 주가의 훼손을 크게 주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매수한 후에 주가가 빠졌을 때는 저평가 메릿이 있는 거니까 매수를 해줘도 되는 거죠. 현재 지금 PBR이나 PER 개념을 봤을 때는 아주 고평가로 좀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 아무래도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 valuation에 대한 가치 부과는 좀 더 크게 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한번 볼게요. 현재 지금 19만 4,800원입니다. 19만 4,800원인데 이걸 보기 전에 먼저 그 멘트를 한번 볼게요. 자, 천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약간의 가격 조정이 좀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상승 추세가 좀 약한 구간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중장기적으로 봐도 추세가 좀 약한 걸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추세 반전이 나타나기까지는 긍정적인 흐름을 좀 기대하기 조금 힘겨운 그런 상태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뭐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한 번 더 이렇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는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적인 현상을 봤을 때 지난 일주일간은 썩 좋지가 않았어요. 예, 외국인도 좀 매도세로 진행을 좀 했고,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매도세로 좀 진행한 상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좀 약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가격이 19만 4,800원인데요. 22일간의 외국인 평균 매수가 19만 3,900원, 그리고 기관의 19만 1,692원, 가격 대비 19만 4,800원이니까 아직은 이제 우상향 패턴이라고 말씀드리고, 천보는 이제 수익성과 성장성이 좋은 거죠. 하지만 최근에 조금 투자하기 좀 부담스러운 요소는 이 수급적인 면과 차트적인 부분이 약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손절가는 어떻게 설정하면은 대략 한 19만 3,500원 정도, 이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뭐 밑으로 강하게만 빠지지 않는다면은 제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도 추세 유지가 된다고 봐야 되는데, 만약에 이 가격 밑으로 뭐 좀 빠져서 형성하게 되면은 조금 좀 인내의 시간을 좀 견뎌야 되는 그런 것으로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어쨌건 천보 항상 이렇게 보면은 주가가 빠졌을 때가 이제 기회입니다. 이런 것처럼 매수를 하셨는데 주가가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너무 염려치 마시고 추후에 증설 효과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할해서 모아간다면은 뭐 좀 좋은 성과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여전히 upside가 좀 남아 있다라고 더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천보가 근본 4분기 실적 프리뷰 2020년 4분기가 이제 컨센서스가 상회되고 2차전지 고성장이 주목된다는 내용으로 좋은 기업 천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항상 성공 투자하시는 분들의 그 동일한 패턴을 보면은 좋은 주식을 사놓고 빠졌을 때 잘 견딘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서 투자 심리를 잘 유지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좋은 기업 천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우리 구독자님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드리겠습니다.